아, 축하합니다, 진짜. 아니, 전 밤이 늦어가지고 가셨을까봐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요.
네. 아,
얘 모습이 종민이의 모습이라고 생각했어요? 아까 막 얘기할 때?
반반이었어요, 진짜. 이게.
그죠?
네, 그걸 제가 눈치가 없나 봐요. 마지막에 알았어요. 거의 마지막에 이게 인이어 통해서 소리가 흘려 나오더라고요, 마지막에.
저희가 좀 조정을 해가지고.
<laughs>
음,
노래 한 좀 좀 사과드리고.
아, 아니에요.
네, 진짜 얘하고는 원래 종민이가 그렇게 하진 않거든.
아, 맞아요. 되게 진지해요.
음.
진짜 유쾌하진 않아요, 사실.
어떻게 해?
유쾌한 줄 알고 선택했는데.
그러면 아니에요.
세레모니로 한번 노래 하나 해줄게요.
그래요. 듣고 싶은 거 있어요?
뭐, 뭘 한다고 듣고 싶은 거 있어요? 뭐 갑자기 센 척을 하는 노래 뭐가 있다고.
구 년 만에 꽃 피웠는데 지금. 야, 구경 한번 하자.
그래, 한번 하자.
한번 하자, 구경 한번 하자.
어? 쉬는 날이, 쉬는 날이 언제예요?
저요? 아직 스케줄이 안 나와서 몰라요.
아, 주말에는 쉬는 거 아니에요?
수업 스케줄이. 쉬어요. 네.
아, 주말에는?
네.
잠깐만요.
뭐 찾아?
전화번호.
아니, 스케줄, 스케줄.
아니, 아니, 무조건 빼라고 해야죠.
여자가 최우선이라고.
정말. 정말 답답하다.
진짜 답답하다. 얘는 그냥 막 우리가 아바타 안 해주면 안 될 것 같아.
저기 이어폰 하나 사라 안 되겠다. 야, 그거 평생 끼고 있어.
아니, 지금 스케줄 확인하는 게 실례야.
저는 주말 괜찮아요.
아이고, 다행이다.
다행이다.
아이고. 그럼 이제 다음 주말에 다 같이 보는 거야?
다음 주말에?
왜냐면 옆방에서 아바타 해야지.
아바타 없으면 못할 것 같아요. 중독됐어. 뭔가 마음이 안정이 돼.
진짜 축하한다. 진짜로.
그래서 뭐 치맥이나 한번 딱 먹으면 되겠네요.
네.
오.
오늘 멤버들이 커플 될 수 있게 잘 도와주셨기 때문에 전원 실내 지침.
아유, 감사합니다. 소연 씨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해요.
네.
아, 소연 씨 알고 있었어요? 그런 건 아니죠?
아, 전혀 몰랐어요.
진짜. 우리 이제 다 같이 실내 취침하러 갑시다.
그래, 둘이 잠깐 있어.
잠깐 있어, 잠깐만 있어. 축하합니다.
죄송한데 다 갔으면 좋겠, 다 갔으면 좋겠는데.
다 가래. 다 가. 다 가래.
아, 진짜 갔을, 갔을 줄 알았어. 안 왔을 줄 알았어.
아, 정말요? 아니, 근데 저는 원래 모습을 많이 못 나타내신 것 같아가지고 궁금했어요. 그러니까 좀 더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네.
감사합니다. 차까지 모셔다
네. 네.
와, 종민이 진짜 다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. 정말 모습이 아닌데?
저요? 나 지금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지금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내가 지금 방송에, 방송처럼 생각하지 마요. 장난하는 거 아니니까 지금. 가세요, 다. 가세요. 가, 가, 가세요.
아, 네.
<laughs>